올릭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방앗간 여러분들께 인사 올리겠습니다. 어제 오늘 여러분들 참 올라갔다 내려갔다 진짜 정신이 하나도 없습니다. 이제 가뜩이나 지금 증시도 힘든데, 물론 올릭스 오늘 멋지게 반등하면서 이십일선까지 올라온 건 좋습니다만은 여러분들 그래 봐야 지금 어떤 자리야? 일단 여러분들 지금 분위기가 바뀐 건 맞아. 우리가 어제까지 참 힘들었던 구간을 디뎌내고 하락이 잦아들고 반등으로의 길을 만들어냈습니다만, 그래 봐야 사만 사천 원, 그래 봐야 삼월달 제자리 온 거야. 자, 그럼 여러분들 우리 지금 이런 자리 나왔을 때 반등했을 때 뭘 따져봐야 됩니까? 이게 지금 그러니까 뭐야, 제자리 올라왔다는 거는 즉 우리 내려가는 저항대 맞았다는 얘기예요. 이게 지금 주가가 그러니까 뭐야, 저항대 맞고 떨어질 자리가 될 수도 있어. 딛고 올라갈 건지 떨어질 자리인지 여러분들 따져봐야 될 거 아닙니까? 뭘 보고 따져볼 수 있어? 여러분들 우리가 과거의 경험에서 한 가지 알 수 있는 사실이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오늘 영상 결론부터 일단 내드릴게요. 여러분들 우리 올릭스 일월달에 만 육천 원, 일월달에 여러분들 우리 주가 만 오천 원, 만 사천 원 했던 애가 왜 육만 원 올라갔어? 이유가 뭡니까? 일라이릴리 뉴스가 나와가지고 반은 맞고 반은 틀렸어. 왜 그런 줄 알아요? 일라이릴리 뉴스 나오기 전에 이월달에 나왔잖아. 근데 바닥은 일월달에 잡혔다는 거. 뉴스 나오기 전에 누군가가 미리 알고서 바닥을 잡아놨다는 얘기잖아. 그 누군가가 누구예요? 작전 세력입니다. 여러분 이거 올릭스 작전주예요. 그 작전 세력들 지금도 떨어지는 거 바닥에서 이미 매집 다 해놨어. 여러분들 우리 지금 주가 이상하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어제 오늘 차트 보시면은요, 주가가 떨어질 때마다 누가 자꾸 바닥을 잡아서 들어 올리잖아. 오늘도 주가 박살나니까 누가 자꾸 바닥 잡아서 들어 올리잖아. 그 누구, 그 주체가 누구라고? 작전 세력들이. 왜? 여러분 지금 작전 세력들도 위에서 내려오면서 매집했죠. 지금 우리 증시 박살나가지고 이 모양 이 꼴 났잖아. 공매도 때려 맞아가지고 이렇게 됐잖아. 그런데 작전 세력들도 얘네들도 살아서 수익 보려면 어떻게 해야 돼? 얘네들도 주가가 올라가야 살아납니다. 얘네들이 공매도 치는 거 아니잖아. 그러니까 말입니다. 우리랑 작전 세력이랑 둘 다 뭐야? 한 배를 탔어. 올릭스 주가가 올라가야 우리 사는 거야. 자, 그럼 여러분 이 주가 이제 어떻게 되겠습니까? 작전 세력이 지금 바닥 잡아가지고 자리 잡아놨잖아. 이거 이제 조만간 뭐 나오겠어요? 호재 터트리면서 주가가 어디 세력들 목표가까지 칠만 원까지 올라갈 주식이야. 여러분들 지금 자리에서 칠만 원 올라간다 그러면은 뭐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 그런데 그렇게 따지면 여러분들 만 삼천 원짜리가 육만 원 가는 건 말이 되고요. 여러분들 이미 대표님께서 주주, 우리 주주들에게 약속하신 게 있어. 일라이릴리가 끝이 아니라고 했어요.
조만간 후속 호재 두 번째 계약 나온다고 했어. 대표님께서 이미 언지를 주셨고, 우리 얼마 전에 여러분들 누구도 들어왔어? 예, 박사님, 유명하신 박사님 한 분도 데려오셨고. 자, 다만 지금 여러분들 근데 이런 소식도 있어. 우리 듣기에 별로 달갑지 않은 소식도 있단 말입니다. 자, 전환사채가 이제 상장이 들어왔어요. 자, 근데 이게 이제 언제 상장합니까? 내일 사월 십일 목요일 날에 상장을 할 건데 문제가 뭐야? 이게 얼마짜리? 만 육천 원짜리가 오십만 주가 쏟아진대요. 지금 주가 여러분들 사만 사천 원이죠. 오버행이잖아. 말도 안 되는 싼 값에 반값도 안 되는 주식이 지금 쏟아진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거 뭐야? 오버행이죠. 우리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삼 차 배정 유상증자 한다고 해가지고 얼마 전에 박살났죠. 왜? 그거랑 똑같아. 헐값에 주식이 희석되니까 그만큼 우리의 주주 가치가 떨어질 걸 우려할 수 있겠죠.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께 이미 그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 전환사채 나올 거 이미 작년부터 예정된 일이야. 그리고 전환사채요, 이번에 뭐 오십만 주 나오는 거 우리 뭐 지난번에는 뭐 전환사채 안 나왔어? 지금 전환사채 나온다고 주가 떨어지는 거 걱정하시는 분들 계셔가지고 제가 팩트 말씀드린 거야. 나랑 같이 바닥부터 함께 하신 분들은 이거 기억나시죠? 여러분들 우리 십이월 달에도, 작년입니다. 작년 십이월 이때 십칠일에 전환사채 얼마 나왔어요? 백이십만 주 쏟아졌어. 지금 여러분들 뭐 오십만 주요? 반도 안 돼. 우리 작년에는 여러분들 만 삼천 원짜리가 백이십만 주가 쏟아졌어요. 언제? 일월 달에. 자, 그래서 여러분들 주가 어떻게 됐습니까? 요 자리잖아. 십이월 달에 전환사채 나온답니다. 와, 백이십만 주가 쏟아진대요. 사람들 놀라가지고 막 다 던지죠. 박살났어. 근데 여러분들 이때 전환사채만 가지고 떨어진 거 아니야? 여러분들 이 작전 세력이 얼마나 악독한 놈들이라고요? 이때 기억나시죠? 막 관리 종목 된다고 막 루머도 나왔어. 지나고 나서 보면 완전히 말도 안 되는 헛소리잖아. 회사 차원에서 뭐라고 했는지 알아요? 우리, 우리 올릭스에서는요, 관리 종목 개똥 같은 소리 하지 마라. 우리 조만간 기술이전 호재 나온다. 회사에서는 진실만 말씀드렸어. 진짜로 일라이릴리 뉴스 나왔잖아. 그런데 사람들이 안 믿어. 안 믿어요. 그죠? 왜? 당장에 주가 떨어지는데 누가 믿어 그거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뭘 해야 돼? 당장에 우리 뭐 증시 어렵다고 주가 떨어진다고 분위기에 휘둘리면 안 돼. 여러분들 누구는 진실을 알고 있습니까? 올릭스 회사 내부 관계자는 진실을 알고 있어. 또는 그 정보를 알고서 작전하는 작전 세력은 진실을 알고 있어. 전환사채가 나오건 뭐 관리 종목이니 뭐니 떠들어가지고 이만 육천 원짜리가 만 삼천 원까지 반토막이 되더라도 누구는 매집해요? 작전 세력들 떨어지는 거 다 받아먹었죠? 지금이나 똑같네. 들어 올려가지고 어떻게 됐어? 이 주가 결국에 어디까지 올려놨습니까? 일라이릴리 뉴스 터트리면서 네 배, 다섯 배짜리 작전을 해먹었어. 여러분들 그러니까 지나고 나서 보세요. 그러면 이 전환사채 십이월 달에 일월 달에 받아놓은 거 있죠? 어디 가서 팔았을까? 제가 여러분 전환사채 보는 방법 알려드렸잖아. 기타 법인 요쪽 창구로 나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팩트체크 해드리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들 모두가 우려하는 것처럼 왜? 여러분 저때 뉴스 돌려보시면은요, 막 전환사채 십이월 달에 그죠? 전환사채 매 만 삼천 원짜리니까 이거 사람들이 다 이만 원 받고 팔 줄 알았거든. 전환 시점 오자마자 exit한다. 십이월 달에 막 설레발 떨고 난리 쳤거든요. 그 얘네들이 정말로 그러면 바닥에서 팔았을까? 아니죠. 올라가서 팔았어. 뭘 보고 알 수 있습니까? 전환사채 기타보유 물량 어디서 쏟아졌어요? 이월 달 가서 주가 사만 원, 오만 원 고점 다 올라와서 팔고 나갔어. Exit 어디서 했어? Exit 했죠? Exit를 바닥에서 한 게 아니라 올라가서 뉴스 받고 팔았다고. 여러분들 지나고 나서 보니까 이제 명확해지는 사실이 있죠. 올릭스 이 작전 세력들 있잖아요. 누구랑 짝짝꿍이야? 전환사채랑 같이 짜고 작전하는 거야. 그리고 얘네들 뭘 알고 있어? 다음에 호재 나올 거 알고 있죠? 정보를 알고 있는 작전 세력이야. 여러분들 우리가 왜 이 작전 세력들 따라가야 돼요? 얘네들 다음에 호재 나올 거 알고 있죠? 그럼 우리 뭐만 조심하면 돼? 얘네들이 팔고 나가지 않는 이상은 주가 다시 올라간다는 거야. 지금 여러분들 이번에도 전환사채 나오죠? 그 전환사채 만 육천 원, 만 삼천 원짜리 받아가지고 지금 사만 원에 팔고 나갈까? 내가 말씀드렸죠. 작전 세력 얼마까지 올릴 거라고? 칠만 원 더 가서 올릴 건데. 자, 여러분들이 전환사채 여기 뭐 큰손들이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들 이번에 전환사채 나오는 거 있죠? 만 육천 원짜리 지금 사만 원에 받고 팔아도 두 배 넘게 해먹잖아. 근데 칠만 원 가서 팔면은요 네 배 해먹을 수 있어. 여러분 사만 원 받고 파실래요? 칠만 원 받고 파실래요? 당연한 거 아닙니까? 이 전환사채나 작전 세력이나 똑같이 짝짝꿍인데, 그러면 여러분들 우리가 지금 누구만 따라가면 된다는 거야? 작전 세력만 따라가면 우리도 여기서 다 수익 전환 가능하다고. 여러분들 평단이 오만 원이다, 육만 원이다, 이거 칠만 원 갈 주식이야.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우리 뭐 전환사채 나온다, 증시 떨어진다 무서워할 필요 있습니까? 벌벌 떨 이유 있습니까? 전 여러분들 지금 이제 와서 이런 얘기 하는 것도 아니잖아. 여러분들께 언제 우리 주가 삼월 삼십일일 날에 개박살 난 적 있죠. 우리 여러분들 비록 어제도 많이 떨어졌지만은 어제는 딛고 올라오기라도 했지, 우리 삼월 삼십일일 날은요 그냥 그대로 마이너스 십삼 퍼센트 하락 마감했어. 이 꽉 찬 장대 음봉 나오는 저 자리에서도 저는 여러분들께 이렇게 분명하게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이거 다 수익 전환 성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팔고 나가면 여러분들 헐값에 바닥에서 파는 것밖에 안 됩니다. 여러분들께 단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직 시세 안 끝났어요. 뭘 보고 할 수 있습니까? 지금 떨어지는 거. 정작 큰 손들은 팔았어? 뭐 거래량 폭발했습니까? 떨어지는 거 지금 작전 세력들은 오히려 매집을 하고 있어. 작전 세력이 여러분들 매집한다고 해가지고 주가가 바로 급등하는 거 아니잖아. 나는 여러분들에게 이미 작년에도 십이월 달에도 일월 달에도 똑같이 결과를 보여드린 바 있습니다. 당장에 주가가 떨어지더라도 떨어지더라도 작전 세력이 매집하고 있으면요 끝까지 따라가야 돼. 왜? 그럼 그 주가 무조건 얼마는가? 최소 검은색선, 최소 검은색선 칠만 원까지 무조건 갈 자리야. 지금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 칠만 원만 가도 여러분들 다 수익 전환 가능하신 거잖아. 나는 여러분들께서 제 방송 보시고 최소한 제 값은 받고 파셨으면 좋겠습니다. 뇌동 매매만 하지 맙시다. 우리 단순히 주가가 떨어진다고 전환사채 나온다고 무서워서 팔고 나가는 그런 실수 반복하지는 맙시다.
자, 이미 여러분들께 그러니까 그전부터 이미 다 말씀드렸던 내용이야. 다만 여러분들 주가가 떨어질 때 들으시는 거나 반등하고 나서 들으시는 거나 여러분들의 그런 심리만 달라졌을 뿐입니다. 주가 상황 달라진 거 하나도 없어요. 이미 난 여러분들께 그 전에 바닥에서부터 다 말씀드렸던 내용이야. 저는 여러분들께 앞으로도 결과로 증명하겠습니다. 제 영상 좋아요 구독 버튼 안 눌러주신 분들 한 번씩 꼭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올릭스 시세 끝날 때까지 제가 계속 이렇게 알려드릴 테니까 저랑 같이 중심 잡고 우리 제값은 받고 팝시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러니까 오해하지 말고 들어주세요. 칠만 원이 고점이야? 아니야. 무슨 말인지 아세요? 검은색선 갔다가 고점이야? 올라가서 세력이 팔아야 고점이야. 올라가서 세력이 팔고 나가는 가격 팔만 원이 될 수도 있고 구만 원이 될 수도 있어. 다만 나 지금 여러분들께 뭐를 말씀드린 거야? 최소 기준 가격. 최소 기준 가격이 칠만 원이다. 지금 이 작전 세력들은 그 칠만 원짜리 주가를 올릴 수 있는 뭐를, 그 재료를 알고서 주가를 들어 올리고 있다는 거야. 그럼 여러분들 누구만 따라가면 돼? 작전 세력들만 따라가세요. 결국에 전환사채도 작전 세력들 주가 올린 다음에 거기서 팔고 나갈 거니까 우리도 그 자리에서 같이 팔면 돼. 여러분들께서 혼자서 내가 올릭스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나는 어디서 사야 되고 어디서 팔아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면은 위에 연락처 보이실 겁니다. 중요한 내용입니다. 공일공 사삼사이 육이칠구로 저한테 방아라고 저한테 문자 한 통 꼭 보내주세요. 지금 시간 있고 여유 있을 때 이 주가 오만 원 넘어가기 전에 저한테 문자 한 통 미리 꼭 보내주셔야 됩니다. 왜? 이게 여러분들 우리 주가가 올라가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 제가 받고 팔아야 돼. 언젠가 팔아야 될 순간이 옵니다. 내가 여러분들에게 바닥 잡아드렸듯이 고점도 똑같이 잡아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혼자서 나는 이거 어디서 팔아야 될지 구분이 안 간다, 혼자서 매매하는 게 어렵다, 저랑 같이 작전세를 따라갑시다. 제가 여러분들께 중요한 구간 팔아야 될 자리 나오면은 타점 알려드린다고 바닥에서부터 말씀드렸습니다. 방아라고 문자 한 통 주시면은 매수매도 타점 여러분들께 앞으로도 이십사 년도 이어서 이번 이십오 년도에도 똑같이 알려드릴 테니까 저랑 같이 작전세를 따라서 온전하게 수익금 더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여러분들께 이미 말씀드렸듯이 올릭스 작전은요, 지금 이번에만 처음 나온 작전이 아니야. 작년에도 우리 해봤죠. 여러분 지금 보시는 게 우리 올릭스 주가 팔천 원 하던 시절입니다. 작년 유월부터 시월 달까지 팔천 원짜리가 삼만 이천 원, 네 배짜리 작전이 나왔어요. 자, 근데 결국 여러분들 똑같아. 요령은 똑같습니다. 세력이랑 같이 노란색 매집하세요. 가만 냅두면 어디까지 가? 검은색 선 가는 거야. 올라가서 세력이랑 같이 파세요. 그럼 돈 벌잖아. 그죠? 그 다음에도 여러분들 똑같습니다. 작전 세력이 바닥에서 매집을 했네. 자, 얘네들 매집할 때 목표가 얼마예요? 매집 들어왔는데 목표가 이만 원. 그럼 여러분들 이 주가 어떻게 돼서 가만히 들고 있으면 어디까지 가겠어요? 이만 원까지는 가겠지. 이만 원까지 올라가서 세력이 파네? 같이 팔면 돼.
그죠? 같은 역사가 계속해서 반복이 됩니다. 시월 달도 똑같아. 매집해서 올라가서 같이 팔면 돼. 여러분 그러니까 뭐야? 작전 세력만 따라가도 우리 뭐 했어? 얘네들만 따라서 매집하세요. 끝까지 가란 말이야. 끝까지 매집해서 팔고 매집해서 팔고 매집해서 팔고 요거만 해도 작년에도 올해도 똑같이 돈 다 벌었잖아. 지금 자리 제가 얘기하는 동안에도 추가 수급이 들어오면서 주가가 점점 더 올라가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강조드립니다. 이거 여러분들 올라가다가 뭐 찍어 눌리는 거 그런 거 무서울 수 있는데 여러분들께 지금 기준을 잡아 드리는 거야. 단순히 무섭다고 주식 팔지 마시고 들고 계셔야 된다. 저 여러분들께 이미 지난주에도 계속 강조드렸던 내용이죠. 올릭스 우리 제값 받고 팔려면 어디서 팔자? 작전 세력이랑 같이 팔자. 최소 칠만 원 제값은 받고 팔자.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이런 작전 세력에 대해서 좀 더 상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얘네들 앞으로 어떻게 해가지고 주가 올리겠어? 이거 칠만 원까지 그냥 올릴 수 있어요? 호재 터트리면서 주가 올리겠지. 지금부터 이런 작전 세력이 호재 뉴스를 어떻게 이용하는지 좀 더 상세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께 정말로 팔아야 되는 자리는 제가 여러분들께 정말 팔아야 되는 자리는 문자로 알려드린다고 했죠. 제가 이런 타점 문자도 여러분들께 어떻게 알려드리고 있는지 상세하게 공개하겠습니다. 저랑 같이 중심 잡고 우리 제값은 받고 팔았으면 좋겠어요. 제가 여러분들 오늘 올릭스 내용이 길었기 때문에 영상 뒷부분에 요약 정리까지 마저 진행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꼭 끝까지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예시를 몇 개 들어서 자세하게 설명드릴게요. 작년에 매매했던 종목 중에 펩트론이라고 있습니다. 저희가 작년 사월 달에 이거 들어갔었는데 사월 달에 이만 원 했던 애가요, 반년 만에 십삼만 원 갔습니다. 자, 그 여러분들 우리가 지나고 나서 보면은 그냥 아무 자리에서나 들고 있었어도, 아니 그냥 여기 고점에서 팔만 원에서 잡았어도 가만히 들고만 있었으면은 다 수익 받거든요. 근데 문제가 뭐야? 여러분들 제가 뭐 지나고 나서 얘기긴 합니다만은 바닥에서 들고 있는 거 어렵지 않아. 왜? 들고 있으면은 계속 수익이거든. 어디가 어려운 줄 아세요? 올라갔다가 빠질 때. 우리가 흔히 조정받는다고 하죠. 근데 작전주잖아. 조정이 뭐 오 퍼센트 십 퍼센트 빠지는 게 아니라 몇 프로가 빠져요? 반토막이 납니다. 자, 칠월 달에 세력이 팔고 나갔어. 파란색 화살표 세력이 매도했다. 당연히 저런 자리 나오면은 제가 여러분들께 어떻게 합니까? 문자로 제가 알려드린다고 말씀드렸죠. 자, 여기서 왜 팔아야 돼요? 세력이 팔 때 팔아야 되는 이유, 작전주잖아. 오 퍼센트 십 퍼센트 떨어지는 걸로 안 끝나요. 팔만 오천 원짜리가 반토막이 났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여러분들 투자한 주식이 반토막이 나는데 이거 참고 견딜 수 있습니까? 많지 않아. 정말 쉽지 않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최대한 스트레스 덜 받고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전 여러분들께 어떻게 했냐, 이 바닥, 이 절망의 구렁텅이에서 작전주잖아. 올라갈 거 알고 있잖아. 그러면은 제가 어떻게 했어야 됩니까? 바닥이니까 여러분들 들고 계시면은 다 수익 전환 할 수 있다 말씀드려야죠. 실제로 저는 구월 구일 이 바닥 지옥의 구렁텅이에서 여러분들께 타점 나왔다, 바닥 잡으시라 문자도 보내드린 바 있고요. 영상으로도 남아있습니다. 들어보시면 알아요. 치료제 하반기에 다시 스타트야.
그럼 뭐겠어? 다음번에 펩트론 비만 치료제 관련한 그런 모멘텀 터지기 전에 매집 맞춰놓고 올린다는 소리야. 어디까지? 검은색 선까지. 팔만 원 전고점까지 다시 간다고요. 자, 의미심장한 얘기를 언급하면서 제가 뭐라고요? 비만 치료제 관련한 모멘텀이 터질 거를 누가? 작전 세력이 알고 들어왔다. 실제로 이 이후에 주가 어떻게 됐는지 기억나십니까? 구월 달에 횡보 딛고 나서 시월 달부터 주가가 올라가서 정말로 팔만 원은 갑니다. 제가 딱 여러분들께 약속드렸던 그 주가까지 말입니다. 근데 그냥 올라갔습니까? 시월 달에 여기 시월 팔일 날에 상한가 찍었거든요. 왜 상한가 갔어요? 일라이릴리랑 기술 계약을 체결했대요. 비만 치료제 세계적인 기업이랑 기술 계약 체결했다. 엄청난 호재죠. 근데 문제는 뭐야? 이미 작전 세력들은 바닥에서 매집 다 해놓고, 그거는 저 주식 방앗간이도 알고 있었던 내용이야. 그죠? 작전 세력들이 저렇게 매집하는 거 제가 여러분들께 알고 바닥입니다, 사세요라고 말로만 한 게 아니라 문자로도 다 보내드렸다는 거. 그리고 여러분들 바닥을 잡아들었으면 뭐도 잡아들어야 됩니까? 당연히 나중에 고점 나올 때도 말씀드려야죠. 그런데 여러분들 이 펩트론의 작전 세력들은요, 우리가 지금 투자하고 있는 기업도 마찬가지인데 작전 세력들은 제각기 자기마다 매도 패턴이 있어요. 이 펩트론 주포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합니까? 한 방에 다 안 팔아. 바닥 잡고 올라가서 한 번 팔고 두 번 팔고, 바닥 잡고 올라가서 한 번, 두 번, 올라가서 한 번, 두 번이죠. 그러면은 시월달 이 자리가 검은색에서 다 왔다 고점입니까? 아닙니다. 나는 차트 보고 매매하는 게 아니라 작전 세력을 분석하잖아. 작전 세력이 저런 패턴이 있으면은 여러분들께 있는 그대로 말씀드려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여러분들 시월 이십일일 날에 어떤 자리입니까? 우리 첫 번째 매도 타점 나온 날. 이게 뭔 자리야? 여기서 다 팔아야 됩니까? 아니죠. 세력들 한 번 팔고 두 번 팔 자리잖아. 딛고 올라갈 자리잖아. 들어보시면 알아. 펩트론 세력이 팔기 시작했어요. 단기적으로 조금 눌렸다가 갈 가능성이 더 높아. 하지만은 눌렸다고 한들 거기가 뭐는 아니야? 고점은 아닙니다. 한 번 더 튕겨서 올라서 갑니다. 다시 여기 십이만 원 위까지 올라가서 거기서 시세. 자, 그래서 실제로 주가 어떻게 됐어요? 다시 십이만 원 위까지 올라가서 여기서 마무리가 된 거야. 왜? 처음부터 그게 작전 세력의 패턴이었습니다. 저는 요런 자리 나오게 되면 여러분들께 어떻게 해드린다고 문자로 먼저 알려드립니다. 저는 여러분들 방송 어떻게 하냐면요, 제가 장중에 보고 있다가 어, 세력이 팔기 시작하네? 요렇게 중요한 자리 나오잖아. 여러분들께 어떻게 해야 되는지. 시월달 이 자리 어땠어요? 들고 계시면은 당장에 주가가 떨어지더라도 다시 올라올 자리잖아. 그거 어떻게 돼? 들고 계셔라. 팔아야 될 자리에서는 팔아라. 이런 거 구분해서 여러분들께 문자로 알려드리고 있다. 위에 연락처 공일공 사삼사이 육이칠구 저 연락처로 방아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그 대응법 영상 밑에 보시면은요, 여기 영상에도 적어놨어. 여기로 방아라고 두 글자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은 뭐를 해드린다고? 알려드린다. 뭐를? 어디서 사야 되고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매수 매도 타점을 제가 알려드리겠다. 이 타점을 무엇을 근거로 말씀드린다? 작전 세력이 샀냐 팔았냐, 이거를 통해서 말씀드린다. 우리가 지금 투자하고 있는 종목도 마찬가지라는 거야. 우리가 지금 투자하고 있는 종목도 작전주잖아. 결국에 작전주는 제가 이거 차트 분석 안 했잖아. 비만 치료제 뭐 모멘텀 분석 안 했잖아. 순전히 뭐만 가지고 작전 세력이 바닥에서 매집하고 있으면은요 주가 올라가. 왜? 그럴 수밖에 없지. 얘네 작전 왜 하는데? 돈 벌려고 작전하잖아. 근데 주가를 그냥 안 올리죠. 뉴스를 터트리면서 주가를 올린다고. 즉 뭐야? 얘네들은 내부의 정보를 알고서 작전하는 작전 세력입니다. 제가 이런 애들 쫓아다니는 이유는 이런 애들 쫓아다니면 우리는 수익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제가 앞서 소개드렸던 우리 투자하고 있는 종목도 마찬가지고요. 저희가 펩트론이나 똑같이 사월 달부터 매매했던 태성이라고 있습니다. 이게 작년 이십사 년 사월인데 태성이는 여섯 배 갔지만 얘는 삼천 원짜리가 사만 삼천 원. 하도 많이 올라가서 바닥에 보이지도 않아요. 거의 뭐 열세 배가 갔습니다. 그런데 요령이 똑같아. 왜? 여러분 제가 작전주 어떻게 매매하는지 알려드렸죠? 바닥에서 사세요. 올라가서 검은색 선 가져. 목표가 가면 파세요. 요거 타점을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린다는 거. 결국에 지나고 나서 보면은 세력이 바닥 잡았죠? 똑같아요. 언제까지 들고 있으면 돼? 검은색 선 가서 세력이 팔 때까지. 중간에 뭐 서킷 브레이커가 걸리건 증시가 떨어지건 괜찮아. 어차피 작전 세력들 목표가까지 올릴 거 우리 알고 있잖아. 이것만 알아도 우리 삼천 원짜리 벌써 어디 사만 원까지 온 거야. 똑같습니다. 바닥에서 매집해서 어디? 검은색 선까지 올라가서 세력이 다 팔고 나가면은 거기가 뭡니까? 고점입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이렇게 고점이 나오잖아. 사실 작전주 들고 있으면은 어지간하면 수익 볼 수 있어. 근데 문제가 뭐야? 세력이 팔면은 주가가 박살이 나요. 그냥 처참하게 박살 난다니까. 십 퍼센트 막 오 퍼센트 그렇게 빠지는 게 아니라 최소 이십, 삼십 퍼센트는 무조건 빠져요. 그래서 어떻게? 제가 여러분들께 이런 타점 나오면은 문자로 먼저 알려드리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올립니다. 자, 지금 보시는 영상 제가 시월 십사일 날에 올려드렸던 영상입니다. 언제입니까? 세력들이 팔기 시작했네요. 조만간 작살나죠? 어떻게 해야 돼? 팔 준비해야지. 들어보시면 압니다. 들고 계셨다 파셔도 돼. 중요한 거는요, 이제 세력들 팔기 시작했습니다. 고점 다 왔습니다. 자, 고점 다 왔어. 왜? 세력이 팔기 시작했잖아. 이거 우리 어떻게 해야 돼? 우리도 팔 준비해야죠. 조만간 다 털고 나갈 건데. 요런 자리 나오게 되면 제가 여러분들께 어떻게 한다고요? 네, 문자로 알려드립니다. 자, 영상으로도 올려드리는데 문자로 뭐하러 따로 보내냐 하시는 분들, 실제로 시월 이십이일 날에 결국 세력이 다 팔고 나갔습니다. 문제가 뭐야? 세력이 팔고 나가면요, 주가가 순식간에 그냥 쫙 빠져버려. 막 삼십 분, 한 시간 만에 주가가 그냥 다 빠집니다. 그러니 뭐가 뭐냐? 제가 여러분들 영상을 찍을 시점에서는 이미 뭐야?
주가가 떨어진 다음이야. 그러면요, 영상만 가지고는 실시간 대응이 안 되니까 그래서 뭐를? 문자를 따로 보내야 된다. 왜? 문자는 실시간으로 날아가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특히 내가 지금 뭐 직장에 다니고 있다, 내가 장중에 이거 볼 시간이 없다, 아홉 시부터 십오 시 반까지 이거 볼 시간이 없다, 저한테 문자 받아가시면은 여러분들, 저는 바라는 게 하나밖에 없어요. 여러분들 제 영상 보시고 백 원이라도 더 비싸게 사시고 바닥에서 백 원이라도 더 싸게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여러분도 잘 되고 저도 잘 되기 때문입니다. 저는 여러분들께서 제 방송 보시고 하시는 일 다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기왕이면은 수많은 유튜브 중에 제 방송 오셨는데 좋은 기회 잘 잡으셨으니까 작년에 펩트론, 대성이, 알테오젠, 삼천당제약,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그 수많은 기업들, 그리고 앞으로도 여러분들과 함께 꼭 수익 챙겨가고 싶습니다. 정말 감사하고요. 저 밑에 좋아요 버튼 한번 딱 눌러주시고 이어지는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올릭스 무난하게 반등 잘 나와가지고 사만 육천 원까지 지금 추가 상승이 나왔습니다만은, 여러분들 우리 지금 자리 이렇게 올라와도 여전히 손실 중이신 분들 많이 계세요. 나 지금 그분들 위해서 영상 찍는 거야. 제가 여러분들께 이미 지난번에 삼월 달에도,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 지난주에도 그저께도 여러분들께 강조드린 내용 뭡니까? 이거 여러분들 올릭스 작전주라고 했죠. 작전 세력들 이미 들어와가지고 바닥 잡아가는 과정이니까 들고 계시면은 올라간다 말씀드렸고 지금 올라가고 있는 거야. 근데 문제는 뭐야? 올라간다고 해서 끝나는 거야? 지금 여전히 손실 중이신 분들 계시잖아. 다 수익 전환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여러분들 주가 오만 원 넘어가기 전에 지금이라도 물타기 하셔야 됩니다. 어제 못 잡으셨으면 오늘 아침에는 잡았어야 되고, 오늘 아침에 못 잡았으면은 이번 주 안에 오만 원 아래에서 꼭 물타기 하셔가지고 여러분들 평단 최대한 깎아두세요. 왜? 이거 칠만 원까지는 그냥 직행이야. 여러분 제가 방금 전에 말씀드렸죠? 이거 작전 세력들 이미 뭐를 알고 들어왔어? 뉴스 터질 거 알고 들어왔어. 우리 지난번 보세요. 일라이릴리 이월 달에 터졌죠? 터지기 전에 이미 바닥에서 매집 다 해놨어. 누구랑 같이? 전환사채 받아놓고요. 세력들 매집 다 해놓고 주가 올려가지고 고점에서 네 배짜리 작전 해먹었어. 그리고 지금 떨어지는 거 다시 받아먹었죠? 올리고 있죠? 지금도 여러분들 뭐 나왔습니까? 뭐 가지고 이미 준비돼서 전환사채 또 나오죠? 내일 나오잖아. 자, 전환사채 찍어냈습니다. 세력도 떨어지는 거 매집 다 해놨습니다. 조만간 뭐 나온다? 대표님께서 약속하신 일라이릴리 후속 재료 터지면서 이 주가 다시 한번 세력의 목표가 검은색 선까지 올라간다는 거 알 수 있겠죠. 근데 검은색 선이 목표가 거기가 고점이야? 아니죠. 이만 원이 고점이야? 육만 원 더 갈 건데, 오만 원 더 갈 건데 어디서 팔아야 돼? 세력들 팔 때 같이 파세요. 내가 여러분들 이런 타점도 앞으로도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혼자서 끌고 가기 어렵다, 나 혼자서 매매하기 어렵다 하시면은 위에 연락처로 저한테 방아라고 여러분들 핸드폰 문자로 두 글자 딱 적어서 저한테 문자 한 통 꼭 보내주시고, 지금 시간 있고 여유 있을 때 문자 한 통씩 미리 보내두시고, 그때 가서 여러분들 닥쳐서 하려면 정신 없으니까 저랑 같이 중심 잡고 이번 사월 달에 올릭스 제값은 받고 팝시다. 자, 그래서 전 여러분들 유튜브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제 방송 보시고 우리 힘든 시간 이겨내고 여기까지 올라온 만큼 여러분들 꼭 제 방송 보시는 분들은 다 수익 전환 성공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혹시나 지금 제 방송 보시는 분들 중에 나랑 같이 지난주에 잡아가지고 수익 전환 성공하신 분들 계신다면 축하드리고요. 다만 지금 여전히 손실 중이신 분들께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작전주입니다. 작전 세력이 팔고 나가야 고점이고 그 고점 아직 안 나왔어요. 더 갈 거야. 여기서 칠만 원만 가도 여러분들 몇 프로 수익입니까? 최소 여기서 오십 퍼센트는 더 갈 자리. 정말로 팔아야 될 자리 맞습니까? 오늘 영상 결론입니다. 지금 자리 여전히 샀으면 샀지 팔아야 될 자리 아닙니다. 요걸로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 힘들고 참 답답한 하루였지만 그래도 올릭스 우리 주가만큼은 반등과 함께 마무리됩니다. 증시가 어렵다 할지라도 충분히 수익 볼 수 있습니다. 나랑 같이 중심 잡고 꼭 우리 수익금 더 늘려갑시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